지금까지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누울 자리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주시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살아있을 사람은 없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는 순간 그의 인생도 끝장이 됩니다. 주신 것에 평생 감사하며 살아도 부족한 것이 인생인데 우리는 부족하다 항변하며 주신 일을 원망하며 불평을 늘어놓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을 배은망덕이라고 합니다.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내일 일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인생은 끝이 있고 누구 하나 예외 없이 자신의 삶을 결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오늘 눈을 뜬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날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기적입니다. 모든 것을 감사로 받으면 모두가 감사가 됩니다. 원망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다가 망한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람은 자기 고집과 욕심 때문에 망합니다. 감사를 심으면 감사의 열매가 있고 원망을 품으면 쓴뿌리가 자라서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끝날에는 혼자 죽어 심판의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에 누구와 함께 있을 것인가? 인생의 마지막 날에 누구와 함께 있을 것인가? 우리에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